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상 2장 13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2장 13절부터 25절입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왕의 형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하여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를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아도니야가 밧세바를 찾아갑니다. 근데 밧세바를 찾아가서 요청을 하는데 아비삭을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비삭이 누구냐면 저희가 이 새벽에 열왕기상을 시작할 때 1장에 보면 다윗이 늙어서 마지막에 그 수종을 들었던 젊은 여자가 아비삭이에요. 여러분 1장을 잠깐 펴보시겠어요? 한 장만 넘겨보시면 바로 1장인데요. 거기 1장에 보시면 3절 보세요. 3절 보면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게 다윗에게 데려왔으니 그 처녀를 설명하기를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비삭은 다윗의 후궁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마지막에 얻은 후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이 왕이 되려고 했던 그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다가 못 되고 결국은 솔로몬이 왕이 됐는데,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밧세바, 즉 솔로몬의 어머니를 찾아가서 이렇게 말한 겁니다. 어머니, 제가 이제 다 안 하는데 저 아비삭을 저한테 아내를 달라고 솔로몬 왕에게 청해 달라고 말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밧세바가 아도니야를 경계하는 게 보이거든요. 여러분 어디 보시냐면 2장 13절을 보세요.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오니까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게 그 앞에 아도니야가 했던 행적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밧세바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온 나라의 그 대비마마가 된 거예요. 우리나라로 치면. 그러니까 대비마마니까 왕에게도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아주 대단한 인물이에요. 얼마나 대단했냐면 여러분 19절 보세요. 19절. 참 이 장면을 보시면 이 어느 정도의 위치인지 아시는데요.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릅니다. 자, 그 다음 왕의 행동을 보세요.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는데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혀요. 최고의 자리에 앉힌 거예요, 여러분. 이 왕이요, 밧세바를 향해서. 그러니까 밧세바는 어쩌면 왕보다 왕을 설득하고 말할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인물이죠. 근데 아도니야가 솔로몬에게 아비삭을 달라고 요청해 달라고 말해요. 그런데 이 아도니야를 잠깐 살펴봐야 되거든요. 먼저. 자, 아도니야가 밧세바에게 가서 이렇게 말해요. 이 사람 아직도 제가 볼 때는 <laughs> 아직도 야욕이, 야망이 가득한데 15절 보세요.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인데, 이 당신도 아시는 바라는 건 내 이야기 안으로 이 밧세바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자, 당신도 다 알지 않냐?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한 왕을 삼으려고 했대요. 그런 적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어제 그젠가 말씀드렸죠. 솔로몬에게는 백성들이 환호했지만 아도니야에게 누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손님이 있었죠. 그게 극적으로 대조가 돼 있었던 성경에 솔로몬에게는 왕이 될 때 백성들이 칭송했는데 아도니야에게는 다 떠날 손님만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아도니야가 뭐라 그래요? 원래 왕자리는 내 거였다라는 거죠. 그렇죠. 원래 왕자리는 아도니야 거였죠. 인간적으로 보면. 그런데 제가 이런 얘기 드렸죠. 하나님의 선택과 우선이 아도니야에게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솔로몬이 왕이 될 수밖에 없었고 약속대로 솔로몬이 왕이 된 거예요. 근데 지금 본문에서 뭐래요? 왕 이 자리가 내 거라는 거죠. 자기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사람 지금 아직도 자기를 과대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내가 왕으로서 충분한 자격이 되고 내가 왕이 될 수 있고 원래 이 자리는 내 거였다라고 말하는 게 지금 아도니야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 아도니야처럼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많아요. 사람들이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그러잖아요. 자기 분수가 있잖아요. 깜냥이 있어요. 근데 자기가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원래부터 그게 내 것인지 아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아도니야는 뭐든지 교회라는 곳은 하나님의 선택과 우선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운영되는 곳이에요. 근데 아도니야는 지금 내 자리였어요, 원래. 여러분 원래 내 자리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자신을 그렇게 아직도 과대평가해요. 자, 이렇게 왔는데 밧세바가 참, 이 엄마가 여러분 어디 보시냐면 이제 왕이 막 일어나서 영접하고 20절 보세요. 밧세바가 이르되 왕에게 이렇게 하면 내가 한 가지 작은 일을 구한대요. 자, 여러분 여쭤볼게요. 아도니야가 지금 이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던 이 아도니야가 다윗의 마지막 후궁이었던 아비삭을 달라고 하는 일이 작은 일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거는요, 지금 우리 시대적인 사고로 보면 이해하기가 힘들지만 이 시대 배경으로 보면 이거는 결코 작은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 이거예요. 마지막 다윗의 아내를 내 아내로 삼는다라는 건 다윗의 정통성, 다윗이 갖고 있는 왕권을 내가 계승하고 다윗의 아내를 내가 다시 내가 품고 내 아내로 맞이하게 했기 때문에 내가 또 다른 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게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도니야가 다윗의 마지막 후궁을 자기 아내로 달라고 하는 건 엄청난 밑그림이, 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밧세바가 뭐래요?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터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건 절대 작은 일이 아닌데 밧세바가 볼 때는 별로 큰 일처럼 안 보인 거죠. 뭐 이거 잠깐 하나 부탁한다고 뭐 큰 일이 나겠어 라고 생각한 게 지금 아비삭을 아내로 주라고 청하는 일이에요. 자, 그러자 어떤 일이 생기냐. 22절 보세요. 솔로몬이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여기서부터 이제 솔로몬이 나오는 거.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니까. 그러니 뭐 이제는 왕권도 구하십시오, 어머니. 이거예요, 여러분. 아내까지 달라고 하는 사람이니까 그럼 왕권도 구하십시오라고 말해요. 그리고 나서 엄청난 말을 하죠. 솔로몬이 23절 보세요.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 아도니야를 오늘 죽일 것이다. 바꿔 말하면 지금 여러분, 지금 솔로몬이 행하고 있는 모든 일은요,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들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설교는 끝났는데 밧세바가 와서 무슨 말을 했죠? 다윗의 마지막 후궁인 아비삭을 주는 일을 어떻게 여겼냐면 작은 일로 본 거예요. 근데 솔로몬은 지혜로운 사람이었거든요. 그 아비삭을 구하는 아도니야의 내면을 꿰뚫어 본 거예요. 아버지의 후궁까지 달라고 했으니 여기 보여. 이제 나중엔 왕권을 또다시 공격하겠구나가 다 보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아도니야를 죽입니다. 자, 여러분, 교회 안에 이런 일이 되게 많은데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쉽게 오늘 이 아도니야, 밧세바, 솔로몬에게 일어났던 일이 우리 교회 안에 정말 많은 경우에 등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가 어떤 예를 들까 하다가 하나의 제가 그냥 겪었던 일을 말씀드릴게요.
자, 모 교회에서 주일학교 부장을 하는 부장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 부장님이 볼 때 어떤 부서에서 그 모임이 있어서 그 부서를 왔다 갔다 하다 보니 그 부서에서 쓰고 있는 어떤 물건을 본 거예요. 그런데 자기네 부서 행사를 하게 됐는데 그 부서에 갔더니 그 물건을 마침 우리 부서로 가져오면 이번 행사 때 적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았던 거죠. 마침. 그런데 자기가 부장이긴 한데 그 교회가 부장님이긴 한데 이걸 부탁하기가 참 애매한 상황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부장이 그쪽과 뭔가 껄끄러운 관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 부장단, 그 위원회가 있는 장로님에게 아도니야처럼 부탁을 해요. 저 부서에 있는 저 물건을 우리가 이번에 쓰면 이번 행사에 참 귀하게 잘 쓸 것 같으니까 장로님 제가 말하면 조금 그러니까 장로님이 대신 말씀해 주면 쉽게 허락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한 거예요. 장로님이 말을 했어요. 그러자 그 부장이 이제 이 장로님은 2층 여기를 보호하려고 어디에서 빌려달라고 말하진 않고 필요하니까 빌려줄 수 있냐고 말한 거죠. 그러자 이쪽 부장님이 눈치도 빠른 솔로몬의 지혜를 갖고 있었던 거죠. <laughs> 어디라고, 누가 빌려달라고 말합니까? 물은 거죠. 그러자 이제 뭐 솔직히 말해야 되니까 어떤 어떤 모 부서 부장님이 빌려달라고 한다. 그러자 이제 이 부장님이 장로님에게 이분이 갖고 있었던 뒷배경을 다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장로님, 그분 빌려주면 안 갖다 줘요. 자기 거로 삼아버리더라고요. 그런 일을 몇 번 겪은 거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요, 이게 작은 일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제가 목회자잖아요. 목회자가 볼 때, 아, 이건 집사님이 하고 장로님이 하고 권사님이 해도 될 것 같은 일인데 불구하고 제가 작게 여겨서 말한 일이요, 큰 일 되는 경우도 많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볼 땐 별로 큰 일 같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냥 부탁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작은 일이 엄청나게 큰 일이 돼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교회 일을 할 때는, 신앙생활을 할 때는요, 제가 그러잖아요. 이거 물컵 하나 있잖아요. 물컵 여기 있잖아요. 여기다가 여기다 갖다 놓는 것도 교회는 신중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이 물컵 하나 이렇게 옮기는 게 목사님 괜찮잖아. 근데 정말 작은 일이 큰 일 돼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그렇게 상처받고 힘들어서 교회를 떠난 분들 참 많이 봤어요. 제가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한테 목사님 저한테 그러세요. 어떻게 그렇게 날 것 그대로 얘기하시냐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이걸 알아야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모르잖아요. 목회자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라고 제가 경험이 없고 말을 안 해주면 성도들이 몰라요. 이건 그냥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도니야라는 사람은 첫째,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너무 과대평가하지 마세요. 두 번째, 오늘 아도니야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게 뭐냐? 밧세바가 벗던 작은 게 큰 거 되는 거예요. 작은 게 큰 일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느 날 우리 교회에 이렇게 오면은 어떤 일은 우리 목사님 거, 어떤 일은 우리 간사님 거, 어떤 일은 우리 집사님 거, 누구 거 이렇게 보여요. 그럼요, 제가 손을 안 댈 때가 있어요. 이거는 집사님이 하시는 거니까 손 안 대요. 제가 만약에 이거 우리 이제 유튜브 나가지니까 물을 떠다 주시는 집사님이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집사님이 이걸 제가 맡겨드렸어요. 이렇게 하시는데 <laughs> 제가 맨날 집사님이 타다 주는 만약에 이제 물 온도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제가 맨날 바꿔. 여기다가 만약에 여기다 물컵을 갖다 놓고 물을 섞어가면서 제가 집사님이 갖다 놓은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막 물을 제 마음대로 제 스타일로 바꾸잖아요. 엄청나게 큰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교회 안에서 작은 일을 너무 작게 보지 않으셔야 돼요. 교회 안에서는 모두가 다 귀하고 큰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를 할 때 뭐 아무나 하면 되지 않아요? 아니요. 아무나가 아니에요. 이 아무나가 큰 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작은 일도 큰 일처럼 볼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해요. 솔로몬이 어머니가 왔는데, 여러분 아까 보세요. 어머니가 오니까 왕좌에서 일어나서 절을 하고 엄마를 오른쪽에 앉히죠. 근데 솔로몬이 뭐라 그래요? 그 엄마 앞에서 단호하게 거절해버리죠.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여러분, 거절 잘하세요? 못하세요? 교회 안에서 거절을 못하는 게 미덕처럼 여겨지고 거절을 안 해야 겸손한 처럼 보여지거든요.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옳지 않은 일이 있어요. 잘못된 일이 있는데요. 와서 제가 저한테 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거절을 안 해서 그 성도님이 잘못된 신앙관과 신앙생활을 한다면 제가 그 거절 못한 것 때문에 그분을 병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를 하다 보면 저한테 제가 예전에 겪었던 심방을 하나 말씀드리면 심방을 해달라 그랬는데요. <laughs> 심방 장소가 어디였는지 아세요? 심방 장소가 주점이었어요. <laughs> 주점 아시죠? 이 단란 주점, 술 파는데. 근데 그 집사님이신데 거기서 일을 하세요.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심방을 해달라고 했을 때 쉽게 말하면 술집에 가서 개업 심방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인데요. 그분에게도 그 직업이 귀하고 그거로 인생을 먹고 살고 헌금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처음부터 그 일을 한 게 아니고 여러 일을 하다가 그 일을 하게 되셨고 어떻게 하다 보니 거기까지 왔는데 개업 심방을 부탁을 했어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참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솔로몬이란 사람이 여러분 어머니가 와서 형에 대해서 부탁을 하는데 거절하는 건요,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거절하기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신앙인은 거절할 때 반드시 거절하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그 집사님과 했던 방법이 있었어요. 제가 한 지혜는 뭔지 아세요? 제가 여쭤봤어요. 집사님, 그러면 오픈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일주일 중에 언제 가게를 쉬는지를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토요일 날이나 주일 날은 손님이 많대요. 근데 주로 월요일 날 못하거나 쉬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날은 아무도 안 오겠네요. 그랬더니 아무도 안 오신대요. 그러면 그때 가서 이렇게 하지 말고 쉬는 날 가서 예배 말고 제가 그냥 기도만 해드리고 오면 어떨까 해서 기도만 하고 온 적이 있어요. 제가 차마 <laughs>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곳에 가서 찬송가를 부르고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집사님의 건강과 자손들을 위해서만 기도하고 단 하나 기도하지 않은 게 있었어요. 그 사업장을 위해서는 기도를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그게 지금도 제 안에 이렇게 남아있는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모든 걸 다 허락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저 나름대로 거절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들어오는 어떤 부탁들, 청함들이 부당하거나 성경적이 아닐 때는 거절할 수 있으셔야 돼요. 다 받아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오늘 이 아도니야, 솔로몬, 그리고 밧세바 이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적용되는 것들을 좀 찾아보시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도니야를 보면서 여전히 그 마음 가운데 욕심과 욕망과 야욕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아버지 아내를 자기 아내로 달라고 하는 그 모습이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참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지만 그 시대에 그렇게 어머니를 통해서 요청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에 아도니야 같은 모습들이 참 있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볼 때는 작은 일이라고 여기는 일을 누군가에게 부탁해서 하지만 하나님, 그것이 때가 됐을 때 큰 일이 되는 것들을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에 하나님 작은 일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는 결코 작은 일은 하나도 없기에 어떤 일이든 크고 귀하고 소중하고 섬세하게 다룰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는 어떤 그런 결정들 모두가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효과를 나타내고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넓게 또 깊게 볼 수 있는 그런 솔로몬의 지혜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어떤 요청이 왔을 때 거절하는 일이 어렵지만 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단호한 거절이 없는 담임 목사, 그 단호한 거절이 없는 신앙인은 그 교회를 병들게 하고 신앙인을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누군가에게 책임이 있을 때 그 책임 있는 사람을 단호하게 훈육할 수도 있어야 되고 단호하게 거절할 수도 있어야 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로 다 묻혀지고 모든 것이 은혜로 다 된다는 것은 하나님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셔서 오늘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일터, 자손들에게 함께 하셔서 솔로몬 같은 지혜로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